광물이 더 있어야 돼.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어쩔, 그건 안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진화 완료. <laughs> 너무 구식이잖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변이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아주
정신 바짝 차려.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고수로 변이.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고수로 변이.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변이 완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변이 완료. 아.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고수로 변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진화 완료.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크하, 너무 구식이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찼어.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곳으로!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십중팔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끝난 겁니까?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광물이 모자라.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곳으로
훌륭한 주말입니다. 보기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